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칠일 자, 토요일 자, 일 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 자, 이번 주 편성 자체는 저도 약간 깜짝 놀랐습니다. 어렵다는 거. 자, 편성이 이렇게까지 까다롭게 나올 줄은 약간 좀 상상을 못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주는 아, 물론 대끼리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아, 중고배당 쪽으로 아, 포커스를 잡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거다. 자, 한 경주를 맞추더라도 알짜게 맞춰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조심스럽게 판단을 해보는데요. 상당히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경주 한 경주 아, 도들려가며 돌다리도 두들겨가며 건너간다는 아, 속담이 있듯이요. 이번 주 토요 경마는 정말로 난해한 경주들이 많습니다. 아, 한 경주 한 경주 아, 디테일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틀림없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번 주 토요 경마 아, 적당하게 몇 경주를 말치, 마, 적중을 하더라도 아, 돈 되게 아, 그런 아, 이익이 되게 아, 꼭 한 경주 한 경주를 알차게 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토요 경마 확실하게 아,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요. 자, 많은 관심 아, 가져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이육등급 별정 음, 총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죠. 육군 편성인데 막 거의 뭐 꽉 찬 편성이 많아요. 후반부에 단출한 편성 한 경주를 제외하고는 모든 경주들이 거의 꽉 차 있습니다. 자, 이번 어, 일 경주인데요. 안쪽에 있는 이번에 달려라 광산이 마방에서는 상당히 기대치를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천삼백은 약간 짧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천 미터를 쓰는 거고요. 아, 충분히 어, 입상까지는 가능하다. 게이트 이점을 부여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칠 번에 글로벌 천하죠. 자, 이십팔 조 마방에서 이번에 어, 보고 있는 말은요. 글로벌 천하 얘하고요. 글로벌 라인 딱 두 마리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무조건 이번에는 가는 겁니다. 칠 번에 글로벌 천하. 자, 막상 가서 죽더라도 가는 액션을 확실하게 취해줄 겁니다. 자, 칠 번에 글로벌 천하. 자, 이번 경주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퀸포스원. 자, 십일 조 마방에서도 예, 하나 보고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발빠르게 자리만 제대로 잡고 올라와 준다면 충분히 입상까지는 가능하겠죠. 이번에 퀸포스원. 자, 일 번, 이 번, 칠 번, 일 번, 이 번, 칠 번, 일 번, 이 번, 칠 번, 일 번, 이 번, 칠 번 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번 경주 노려보는 배당마로는요. 노려보는 배당마는 외곽에 있는 십 번의 인디안 포스입니다. 인디안 포스, 어, 복귀로는 뛰지 않는 말이에요. 복귀로는 뛰지 않는 말인데, 이번에 육 군의 에이스 샤인, 아, 공화필과 병합조교도 앞서면서 건너편까지 탄력감이 살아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십 번의 인디안 포스는 꼭 더블유 마필입니다. 더블유 마필. 저만 좋게 보는 건 아닙니다. 이번에 삼십삼 조 마방에서 상당히 좋게 보는 마필이 이 인디안 보스입니다. 인디안 보스 꼭 배당으로 노려주십사. 자, 일 번, 이 번, 칠 번에 일 번, 이 번, 칠 번에 여기 십 번까지. 남쪽 나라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남쪽 나라는 어떻게 봐야 되냐? 자, 마방 뭐 사십구 조 지용철 마방에서는 좀 좋다라고 나온 것 같아요. 아, 좋다라고 나온 것 같은데 뭐 일 번, 칠 번이 좀 더 세 보이고 이 번에 킴포스원이 게이트 이점까지 제대로 받았다라면 저는 육 번보다는 좋아 보입니다. 자, 일 번, 이 번, 칠 번에 여기에 배당으로 삼복승으로 노려볼 수 있는 십 번의 인디안 보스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육 등급 이세마 별정, 아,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죠. 자, 이런 경주도 역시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자, 칠 번에 킹 오브 썬데이. 저는 뭐 이십구 조, 이십구 조 마방 마필들이요, 간다고 나온 내용은 거의 다 좀 상당히 높아요. 간다고 하는 마방에서 조기 좋았던 마방이라고 하는 어, 이십구 조 마방 마필들이 상당히 입상률 자체가 좋았습니다. 킹 오브 썬데이는 이번엔 소속주 삼 구의 킹플러키죠. 걔하고 외측에서 대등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요 정도 편성에서라면 충분히 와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 오착 자체가 우연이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반에 킹 오브 썬데이 같이 뛰었던 에이스 솔롱고도 지난주에 널널하게 대가리를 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충막감으로 저는 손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외곽에 있는 십이 번의 풀문 스카이죠. 풀문 스카이입니다. 자, 외곽이라도 그때 같이 뛰었던 애들이 약한 애들이 아니죠. 그리고 이신영 마방, 지난주에 대상경주에서 대가리를 쳤죠. 스카이웨이. 스카이웨이. 은근히 좋았던 말입니다. 그냥 팔렸던 게 아니에요. 이번에도 많이 좋아졌고요. 풀문 스카이, 사군의 라운 시리우스, 고마피가 외측에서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세게 봅니다. 어, 그 대상경주의 우승을 계기로 어, 신영인의 마방이 좀 더 발전을 했으면 싶습니다. 음, 신영인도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약간 제가 뭐 좀 더 나이는 더 먹은 편이지만 뭐 충고를 하자면 하루하루를 보지 않고 좀 멀리 봤으면 좋겠어요. 일희일비하지 말고. 자, 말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컨디션도 그렇고, 아, 나중에는 힘이 차면 바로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당장의 한 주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신영이는 그렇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안 그렇습니다. 저희는 정말 다음 경주가 정말 소중하고 이번 경주가 정말 소중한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아, 그렇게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뒤가 없잖아요. 하지만 신영이는 달라요. 신영이는 마방에서 끌어올리는 마필들을 그런 느낌으로 대, 앞을 보고 삼 개월 후를 보고 말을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장의 성적이 중요하지만 그래도 좀 더 미래를 보면 좋겠다라고 뭐 축구를 하고 싶어요. 어, 최근 이번 주 십사 조 마방 마필들 상당히 눈에 띕니다. 해부도 그렇고요. 자, 풀문스카이도 좋습니다. 신마 엉클로는 약간 센 편성이지만 그래도 삼복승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마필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풀문스카이는 이번 경주 준비 잘 해놨다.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마필이죠. 자, 이번에 프리마니케 삼십삼 조 서인성 마방에서 좋게 보고 있는 마필이에요. 프리마니케. 자, 이번 경주 충분히 입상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죠. 그리고요, 아, 이 사 번의 썬 오브 썬더가 저는 첫 데뷔전이지만은 이번에 임팩트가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십팔 조 마방 충분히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조기 우승합니다. 소속조 오 군의 위닝블레이드, 남촌데이 삼 두가 병합쪽을 했는데 중간에서 가장 자, 우월한 걸음발을 보여줬습니다. 사 번의 썬 오브 썬더. 자, 이번 경주 얘까지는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칠 넣고요. 사, 열둘, 칠 넣고 사, 열둘, 칠 넣고 사, 열둘 쪽에 어, 삼 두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삼 경주입니다. 경주를 천 미터 육 등급 이세마 별장이죠. 아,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정말 어려워요. 이번 경주 정말 어렵습니다. 자, 세게 볼 수 있는 마필들이죠. 아, 이 번의 땡큐마다, 아, 그리고 구 번의 빅프로, 사 번의 초등보배도 좀 봐야 돼요. 자, 그때 뛰었던 애들이 정말 센 애들이잖아요. 박차오름, 교룡오름 다 센 마필들이기 때문에 자, 그 편성 자체가 약한 편성이 아니다. 열하나의 홈커밍도 마찬가지죠. 직전 경주 외곽 게이팀에도 불구하고 어, 입상을 차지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지금 약한 마필은 아니다. 열하나의 홈커밍. 마방에서는 은근히 기대치를 많이 갖고 있대요. 열둘의 갈립. 그리고요, 자, 삼 번의 야호 화이트캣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다 가는 거예요. 자, 일 분 육 초 때 들었던 웃게 해줄게.
얘도 조교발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힘이 찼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번 경주 음, 봐도 일곱 마리 정도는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축을 잡습니까? 여섯 방 때릴 것도 아니고. 그만큼 삼경주는 난해합니다. 난해해요. 난해하고 여기에서 자, 놓고 때릴 축을 제대로 잡고 들어가야 되는 경주 같습니다. 자, 음, 진실장 너는 뭐를 놓고 때릴래? 라고 저는 물으신다면요, 저는 홈커밍을 놓고 때리고 싶어요. 직전 경주 외곽이었고 이번에도 외곽입니다. 저는 충분히 입상까지는 가능하다. 외곽이지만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여기에 땡큐마다는 안고 가자는 마필 같고요. 그 다음에 빅프로, 빅프로보다는요, 저는 이 화이트캣을 좀 세게 보고 있어요. 일 번 공사초대 평범하지만 안쪽이어서 이런 애들 발빠르게 초반에 자리 잡아버리면 정말 재밌습니다. 자, 구 놓고요. 이 번, 삼 번 여기 열둘까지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경주는 소액, 소액으로 조그만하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배당 쪽으로 공략 들어가는 게, 중배당 쪽으로 공략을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삼 경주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암말별정 경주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예요. 자, 오 번에 미스겔라, 그리고 원더풀 팡팡, 그리고 어, 머니포켓, 이 번에 골드파티, 열하나의 나루두시까지. 자, 이번 경주 진실장이 이 다섯 두도 상당히 혼전도가 있어 보이는데 미스겔라가 축이 아닙니다. 미스겔라가 주력 마권이에요. 미스겔라가 축이 아니다. 미스겔라가 빠지는 날에는 무조건 배당입니다. 배당. 자, 정확하게 천삼백을 출전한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발주 능력이 기가 막히게 좋아졌다. 그러면 얘는 이번 경주 딱 천삼백에 맞춰서 나온 겁니다. 얘는 무조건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는 안정적인 축입니다. 오히려 미스겔라가 부러지면 부러졌지 얘는 부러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이겨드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때려보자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를 이 사 경주 느지막하게 가져가는 겁니다. 자, 한 시 사십오 분이에요. 그러면 점심시간도 끝나는 시간이죠. 끝나는 시간에 정확하게 제가 준비를 제대로 하고 나왔습니다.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이고요. 저는 이번 경주 무조건 배당으로 때려 드릴 겁니다. 중배당으로 묵직하게 한 방 때려주고요. 아, 그 다음에 미스겔라가 부러지는 날에는 무조건 배당으로 만세입니다. 배당으로 무조건 최하 이십, 삼십 배는 나오는 배당들이 다 있기 때문에 아, 틀림없이 아, 황 한번 질릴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중심이 된 확실한 믿음이 있고요. 정보도 밑바탕이 완벽하게 깔려 있습니다. 열두 마필의 판때기 정확하게 제가 한번 아, 상황을 내드릴 테니까 자, 이번 사경주만큼은 꼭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믿는 집 마방이고요. 정확하게 믿는 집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적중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음, 열두 마필의 접전. 육 번의 블루파이어죠. 아, 직전 경주 좀 아쉬움을 남겼던 아, 블루파이어. 자, 이번에도 어, 준비 상태는 나쁘지는 않고요. 저는 오 번의 바람이 미소가 축입니다. 자, 이십오 조 아, 전승기 마방에서 이번에 아, 강하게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 솔파랑 바람의 미소 이 두 마리는 상당히 아, 마방이 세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블루파이어 이번에 뭐 이혁 기수가 저는 준비를 제대로 하고 나온 것 같아요. 뒤가 조금 덜 여물었답니다. 약간의 믿을 정도는 완벽한 아니다. 백 퍼센트의 믿음감은 아니다 라고 라고 합니다. 제가 하는 말 아니고요. 육 번에 블루파이어, 저는 오 번에 바람의 미소가 축이고요. 이 K존을 어떻게 해봐야 되는지 상당히 관건입니다. K존 이번에 훈련 상태가 저는 마음에 좀 안 들었기 때문에 저는 아주 세게 보지는 않습니다. 대한일품 일요일날 일 경주 출전하는 개보다도 못한 걸음이었기 때문에 저는 K존은 현장 예시장에서 나쁘면 그냥 바로 걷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뭐 육 번에 블루파이어는 저는 좋게 보는 말이고요. 오 번에 바람의 미소, 그리고 자, 이번 경주 충분히 인게이트 이전을 바탕으로 금빛 환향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여기에 배당으로는요 열두의 부른비를 좀 복해보고 있습니다. 부른비 어, 복귀는 뜨지 않아요. 복귀는 뜨지 않은데 이번에 외산 사군의 선스타트, 아, 구마필과 병합쪽을 하는데도 아, 상태는 좋습니다. 자, 이번 경주를 바탕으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바람입니다. 부른비 다나카 기수 한장이고요. 저는 충분히 상태는 올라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때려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오 번, 육 번에 여기에 배당으로 십이 번까지, 십이 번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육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열한 마필의 접전. 이 베스트 채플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뭐 인기몰이도 많이 하고 있고 저는 우승까지도 가능한 마필이다. 이십육 조 마방은 이번에 베스트 채플 봐야 되겠고요.
배, 매직로드도 이번에 봐야 됩니다. 체중만 많이 빠지지 않으면 매직로드는 무조건 세게 봐야 됩니다. 베스트 셰프는 가장 이십육 조 안해행 마방에서 자신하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세게 봅니다. 이번에 범현이가 안 오면 바로 기수 교체할 겁니다. 완벽하게 힘은 꽉 찬 듯한 느낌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번 경주 축으로 놓고 때리기에는 전혀 하자가 없다. 오십오 점 오의 부담 중량도 극복 가능하다. 오 번의 베스트 체프를 저는 축으로 올려놓겠고요. 자, 안쪽에는 인기마. 자, 이번에 어, 대성루비, 대성루비죠. 대성루비는 어, 삼 조 마방에서도 까리까리하게 약간의 어, 기대치를 갖고 있습니다. 이 구 번에 위닝 블레이드를 어떻게 봐야 돼요? 위닝 블레이드를 어떻게 봐야 되는 부분인데 저는 천 미터이기 때문에 봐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천이백, 천삼백도 안 됐어요. 그래서 바로 천 미터 쪽으로 어, 보여주고 있고 거리가 짧아서 이번 경기 여기에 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 번에 위닝 블레이드는 무조건 무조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번, 구 번이 대끼리로 깜빡깜빡 거릴 것 같죠? 오 번, 구 번 쪽에, 오 번, 구 번 쪽에 강하게 어, 대끼리만큼 말씀해드리겠고요. 이번에 대성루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사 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특급 조교 승부경주. 자, 이번 경주도 너무나 어려워요. 자, 육 번의 매직로드, 아, 그리고 이 번의 정상무적, 여기에 겁센마풍, 메가히트, 칠 번의 라온시리우스, 오 번의 머니대륙까지. 이십 조 마방에서 이번에 머니대륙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외곽에 있는 십 번의 몽키삭스도 절대로 우연이 아니다라고 강하게 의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적중만 하면 충분히 환수는 나올 겁니다. 충분히 환수까지 나올 수 있는 칠 경주죠. 자, 진정한 조교로 제가 정확하게 제 눈으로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잠재력이 상당히 기대되는 마필이에요. 그리고 이번 경주 마방 인터뷰 내용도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최근에 마필의 변화가 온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자, 적중해드릴게요. 자, 이번 칠 경주는 적중해서 좋은 성적으로 꼭 후반부 메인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경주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팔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삼백 미터. 자, 핸디캡 여덟 마필의 단촐한 접전 구도죠. 가장 단촐한 편성의 팔 경주죠. 이 경주를 제외하고는 뭐 거의 뭐 꽉 차 있습니다. 풀게이트 접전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 역시 팔 번에 레이먼드 직전 경주는 대상 경주였어요. 뭐 대완마, 도끼블레이드, 명품축제, 금화글로리 뭐 다 쟁쟁한 애들하고 뛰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레이먼드는 요 정도 편성에서는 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덕조 외산사군의 프로함성, 고마필가도 대등한 탄력을 보여주고요. 편성 자체가 허접하고 그리고 이번 경주 축으로 놓고 때리기에는 충분한 필요 여건을 갖췄습니다. 이 타우러스가 타우러스가 이 관건이에요. 직전 경주는 좀 밋밋했어요. 하지만 훈련 상태도 별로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뛰어주는 마필이거든요. 자, 이번 저번에 유월 이십육일 경주에서도 팔월 이십육일이죠. 팔월 이십육일 경주에서도 아, 조교는 별로였는데 들어왔던 마필이거든요. 그만큼 근성은 있는 마필입니다. 타우러스. 이번에 투지감이 더욱더 좋아졌고 삼 군의 스트롱샤인 고마필과 병합시 내측에서 여유가 많을 정도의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충분히 볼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바리맥캠프 이십구 점 하방 이번에 세게 보는 마필입니다. 이십구 조는 이번에 미스겔라, 그 다음에 킹 오브 썬데이 두 마리는 좀 세게 보는 것 같고 바리맥캠프, 킹폴러키는 좀 체크가 필요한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이십구 조는 이 정도까지 될 것 같고요. 자, 삼 번, 오 번, 팔 번, 삼 번, 오 번, 팔 번, 삼 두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사 등급 핸디캡 경주 진실장 준비한 오늘의 후반부 메인 승부입니다. 후반부 메인 승부 경주예요. 자, 삼 번에 구름왕자가 나오죠. 제가 정확하게 십육 점 일 배 적중을 해드렸던 마필이에요. 자, 이번에, 이번에도 어, 준비 잘하고 나온 건 저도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사 조 마방에서 이번에 준비 잘하고 나온 게 구름왕자도 맞아요. 마방에서도 기대치를 갖고 있는 마필인데 저는 얘가 이번 경주 주력 마권이지 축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번 경주 구 번 구경주는요, 제가 아, 임팩트 있게 꼭 아, 똘똘 말아서 아, 네 마리를 압축하고요. 때리고 받치고 받치고 어, 세 방 안으로 환수까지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요. 먹고 가자고요. 자, 정확하게 아, 정보도 밑바탕이 되어 있는 오늘의 구경주 진실장이 정확하게 한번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발주 넘수도 기가 막힙니다. 지구력까지 보강을 하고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마필의 변화가 온 놈을 고놈을 넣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 자, 꼭 적중하고 어, 적중 환수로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십 경주입니다. 경주는 천칠백 미터, 아, 혼합 사 등급 핸디캡이죠. 아, 열두 마필의 접전. 자, 이번 경주는 역시 뭐 삼 번의 원더풀 럭키가, 아, 인기몰이를 할 것 같고요. 여기에 뭐 팔 번의 엘레티퀸, 뭐 미스터 터너, 메갈리오스, 빛갈랜드, 뭐 이런 마필들이 받아줄 것 같아요. 제롱이도 마찬가지인데, 자, 이번 경주 축으로 놓고 때리기에는 뭐 가장 좋아 보이는 놈이 역시 삼 번의 원더풀 럭키죠. 원더풀 럭키. 사십오 조, 음, 김승근 마방은 예, 하나 보고 있어요. 예, 어, 일편단심이 하나만 보고 있고, 이번에 빛갈랜드도 세게 봐야 되는 부분인데, 저는 이번 경주에서 약간 걸리적거리는 이 십 번의 파이널 에센스입니다. 어, 약간의 좀 덜 팔리고 있죠. 어, 리카디 마방, 어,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좀 안 좋았죠. 그러면서 다시 이제 마방으로 복귀를 했어요. 리카디 마방의 아, 파이널 에센스. 이번에 삼십삼, 삼십사 조죠. 리카디 마방에 아, 볼 수 있는 마필은 이 파이널 에센스, 그리고 아, 아까 전에 어떤 더킹 그레이스 딱 두 마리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 경기 파이널 에센스는 충분히 축은 아니더라도 주력감으로는 손색이 없는 마필입니다. 주력도 아니라면 무조건 방어까지는 갖고 가야 되는 마필이에요. 자, 십 번의 파이널 에센스는 빼면 안 되는 마필입니다. 딱 장거리에 최적화된 마필입니다. 저는 여차하면 얘를 놓고 때리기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장거리에 최적화된 십 번의 파이널 에센스가 충분히 입상 후보로도 우승 후보로도 전혀 손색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십 번의 파이널 에센스, 충박감으로 전혀 손색이 없는 장거리형 마필입니다. 십 번의 파이널 에센스가 만약에 배당판을 흔들고 나온다면 무조건 얘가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번의 파이널 에센스, 뭐 나스카 프린스죠. 아, 고마필가도 전혀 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준비 잘 해놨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힘이 찼어요. 직전 경주 삼 착 자체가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더 좋아졌다는 거죠. 십 번의 파이널 에센스 이번 경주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삼 등급 핸디캡, 음, 열한 마필의 접전 구도. 자, 갤럭시 파워죠. 갤럭시 파워. 자, 직전 경주는 천사백이었고요. 천이백이라면 언제든지 경쟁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가온 챔프예요. 가온 챔프 지난주 금, 일요일날 대가리 쳤던 마필입니다. 일 군에서도 대가리 쳤던 애예요. 삼 군에서라면 갤럭시 파워가 충분히 입상까지는 가능한 마필 같고요.
자, 이십이 조에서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아르고로켓, 아르고 멜로디. 저는 조교발로는 아르고 멜로디가 좋은데 외곽에서 너무 치우쳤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 칠 번의 야오스트롱캣은 좀 세게 봐줘야 될 것 같죠. 야오스트롱캣. 오십 조 박재우 마방에서 이번에 아, 준비 잘 해 나왔답니다. 잘 해 나왔대요. 그리고 일 번 아르고 로켓보다는 저는 아르고 멜로디다. 아, 그런 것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주링허우가 어떻게 전개를 펼칠지가 상당히 저도 우, 어, 궁금해요. 어, 저는 잘하면 삼 차까지는 들이댈 수 있을 것 같은데 입상까지는 약간 무리가 되지 않을까. 아, 만약에 입상을 하게 되려면 야오스트롱캣도 무너져야 되고요. 아르고 멜로디, 아르고 로켓도 무너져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올라올 수 있는 게 주링허우밖에 없다라고 저도 보여집니다. 갤럭시 파워가 가장 안정적인 배팅의 축이다. 아, 얘를 놓고 들어가는 게 맞다. 십일 경주는 갤럭시 파워가 축이 저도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놓고요. 자, 칠 번, 십일 번 여기에 육 번의 주링허우까지 단단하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십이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사백 미터 이 등급 핸디캡 경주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 끝장 승부 경주 어, 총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죠. 자, 이번 경주 역시 뭐 열하나의 마스크, 어, 한때는 뭐 대상 경주에서만 뛰었던 마필이잖아요. 어, 얘도 세게 보는 건 맞고요. 자, 그리고 약간 짧을 수 있는 미라클 한센, 직전 경주는 뭐 워낙 센 편성이었고 아, 쟁쟁한 애들하고 뛰었던 건 맞습니다. 마방에서도 약간 짧을 수가 있다. 약간 거, 걱정을 하더라고요. 이번에 미라클 한센 그 정도까지 아, 알고 계시면 이번 경주는 충분히 적중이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아, 라스트 승부 경주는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음, 열두 마리의 판때기지만 정확한 내용이 있습니다. 정확한 내용이 있다면 자, 이번 경주는 아, 요렇게 알고 가시면 되는 마지막 승부 경주겠죠. 자, 이번 경주 뭐 중배당 고배당까지는 아닙니다만 묵직한 한방 맞고는 제가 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정확하게 임팩트 있게 압축을 하고요. 그 압축된 마번에서 짜릿하게 한번 적중을 이끌어 드릴, 테, 이끌어 드릴 테니까 자, 십이 경주, 자, 마지막 경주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토요경마 총 열두 경주를 살펴봤습니다. 뭐 미세먼지도 많고요. 자, 오늘 뭐 수능이 끝난 것 같아요. 수능도 끝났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아, 즐거운 주말에 아, 한아름 선물을 선사할 테니까 자, 진실장을 믿고 따라와 주시라 다시 한번 말씀, 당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부귀영화의 진실장입니다. 감사합니다.